예, 짧은 시간에 간증도 할 게 참 많이 있는데요. 먼저 한마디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요. 선생님들은 최고의 선생님, 정말 완벽한 선생님 그러게 되면 부모님인 줄 믿습니다. 부모보다 더 완벽한 분이 없죠. 신경을 가장 많이 쓰고 밤도 낮도 없이 자기 어린 자녀들을 정말 생육하시느라고 너무너무 신경 쓰시고요. 또 스승에게 여러 가지 갖출 것이 많이 있지만은요, 사랑보다 더 귀한 것이 없는 줄 믿습니다. 네, 사랑이 없으면 다 껍질이 되는 것이죠. 고린도전서 13장에 있는 말씀과 같이 우리가 구제를 하고 심지어 남을 살리기 위해서 자기 몸을 불 붙는 가운데 던져 생명을 바쳐준다고 할지라도 사랑 없이 하는 것은 다 무효라 하고 말씀하고 있죠. 네, 그럼 어떻게 사랑 없이 구제를 많이 할 수 있고 사랑 없이 어떻게 자기 몸을 희생시킬 수 있느냐 이렇게 말할 수 있지만, 여러분, 북한 땅 같은 곳에 하나님이 없다고 하는 무신론 사상이 지배하는 그런 곳에서 김정일이, 김일성 이런 사람을 위해서 죽는 사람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그게 정말로 그 사람들을 사랑해서 죽습니까? 아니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런 헛된 죽음을 죽는 사람도 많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스승이 제일 먼저 갖춰야 될 것은 바로 온전한 사랑인 줄 믿습니다. 그러면 가정에서 부모보다 더 사랑 많은 게 어디 있겠어요? 부모의 사랑을 어디다 비교하겠습니까? 그러므로 어떤 스승인지 다른 것은 배워서 될 수가 있지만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배워서 되는 게 아니잖아요. 피와 생명에서 우러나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자들을 가르칠 때 부모와 같은 심정으로만 가르치면 틀림이 없다 하는 것입니다. 아멘. <clears throat> 그런 사랑의 본질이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죠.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육신을 쓰고 오신 성자 하나님 아닙니까? 아멘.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를 사랑한 그 사랑은 바로 부모의 사랑이다 하는 걸 말할 수 있죠. 여러분 지금 다 아는 대로 이 요한복음 13장의 내용에 가장 중요한 것은 제자들의 발을 씻었다고 하는 건데, 그게 형식적으로 누가 시켜서나 내 명예를 내기 위해서나 그래서 하는 것이 아니고 일시적인 감정에서 하는 것이 아니고 분명히 자기 속에서 우러나신 하나님의 본성이 바로 제자들의 발 씻는 것으로 나타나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쭉 하시면서 끝에 12절 이하에 지금 읽은 말씀이 뭐라고 말씀했어요? 너희들 나에게 주와 선생이라고 하지 않느냐? 너희 말이 맞다. 그런 내가 주님과 선생님이 되어가지고 제자된 너희들의 발을 씻었으니 너희들도 가서 이와 같이 행하게 하려 하여 내가 본을 보였노라. 아멘. <clears throat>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했어요? 복 있는 스승, 선생님이 되어야 되는데 가장 복 있는 선생님이 뭐예요? 결론을 이렇게 내리셨죠. 자, 이제 상전이 높으냐 종이 높으냐, 누가 높아요? 상전이 높죠. 네, 상전이 분명히 높아요. 네, 종보다 상전이 훨씬 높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자, 파송한 사람이 더 높으냐 파송받은 사람이 높으냐, 누가 높아요? 파송한 사람이 높죠. 그렇죠? 네, 우리 교회에서도 선교사님들 마세요 이렇게 많이 파송하고 있는데 파송하는 분이 더 높잖아요. 그러면 상전인 내가 종종하는 너희 종들을 발을 씻었는데, 또 내가 이제 하나님이 날 파송하시고 내가 또 너희들을 제자로 양성해서 파송하는데 내가 너 파송자 아니냐, 너희들은 파송받는 자 아니냐. 그런데도 불구하고 파송하는 내가 너희들을 바로 파송시키고 있는데 그런 파송받는 자를 발을 씻었으니 이제 알겠느냐 그러시면서 같이 해보세요. 이것을 알고 행하면 복이 있으리로다. 지금 읽은 그 말씀이죠? 아멘? 네, <clears throat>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주님은 상전 중에 상전이죠. 주님이 누구세요? 그분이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이시요. 그분이 창조주예요. 그런데 어디까지 낮아지셨어요? 그 높고 높은 하늘에서 땅에까지 낮아지시고, 땅에서도 보통 사람이 사는 방 안으로 나타나신 게 아니라 짐승들이 사는 외양간으로 낮아지시고, 외양간에서도 돌구유 딱딱한 그 차디찬 구유바닥으로 낮춰주셔서 태어날 때 그보다 더 낮아질 수는 없죠. 어떤 가난한 빈민이라도 빌어먹는 거지라도 자기 자식을 그런 돌바닥에 구유 가운데 날 수는 없는 거죠. 그러니까 하늘에서 그렇게 낮아지셨어요. 아멘. 누구를 위해서? 제자된 우리 인생들을 위해서. 그렇죠? 네. 그게 먼저죠. 네. 그래서 아까 부모, 특별히 어머니의 마음을 가지면 그 선생은 최고의 선생이 그러는데, 자, 부모가 어떻게 돼요? 네. 자, 엄마들은 아기를 낳죠. 그것을 똥오줌 가려지면서 밤잠을 자지 못하면서 병들게 되면 차라리 내가 들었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을 가지면서 애틋하게 자기 생명보다 더 사랑을 쏟으면서 섬기고 있잖아요. 아멘. 씻어주는 것뿐이 아니잖아요. 예수님은 발만 씻었지만 엄마는 애기들을 발만 씻는 거예요. 온몸을 하루에도 몇 번씩 씻어주잖아요. 네. 그렇게 자식을 섬기게 되면 그런 자식은 훌륭하게 될 수밖에 없죠. 아멘. 네, 그대로 닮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알고 행하면 복이 있다 하는 말씀. 제가 갑자기 기억나는 게 있는데요. 아주 젊었을 때에, 그때가 70년대 초 같아요. 최전방 추운 겨울에 포부대 사령부에 갔어요. 와서 우리 포부대 장병들 은혜 좀 받게 해달라고 전장병을 모아놓게. 그래서 이제 갔어요. 그런데 난 가서 <laughs> 처음 들었거든요. 전국에 포병부대가 많이 있는데 거기에서 대회를 하게 되면 언제나 모든 면에서 사고가 전혀 없고, 그리고 지휘관의 말을 철저하게 생명바쳐 듣고, 그리고 언제나 전군에 무슨 경쟁이 있게 되면 1등만 한다 그래요. 이야, 어떻게 포부대가 이런 부대가 있을까 그랬거든요. 그래서 이제 집회를 인도하고요. 시간이 딱 내게 되면 그 사병들한테 내가 물어봤어요. 도대체 이 부대가 전국에서 언제나 최고의 상을 받고 특별히 대통령의 기를 하사받고 한다는데 어떻게 이 부대가 그럴 수 있느냐 그랬더니, 아이고, 우리 부대 사령관은요 다른 사람과 전혀 달라요 그래요. 그 사람이 그때 집사였거든요, 사령관이. 그게 뭐가 다르냐 그랬더니, 말도 마십시오. 우리 포부대가 규율이 심하지만은 사고도 많은 것이 포부대입니다. 그런데 사고가 하나도 없는 이유가 있습니다. 뭐냐 그랬더니요, 이렇게 훈련을 시키다가 사고를 치게 되면 그 사고 친 데 대해서 벌이 정해지잖아요. 네. 근데 제일 먼저 정해지는 게 그 추운 겨울에 그 웅덩이가 있는데 웅덩이 얼음을 깨고 벌게 벗고 거기 들어가서 30분이고 1시간이고 2시간이고 이제 그게 제일 큰 벌이래요. 그리고는 또 나와가지고는 사고가 어느 정도 중환에 따라서 빠따를 치는 거예요. 빠따가 뭔지 알아요? 네? 야구방맹이 같은 거죠. <laughs> 정신없이 패거든요. 네. 근데 이젠 처음에는 이런 사고를 쳤으니 연대기합으로 이제 우리 부대는 큰일 났다. 저놈은 이제 죽었다. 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러지 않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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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했으니까 이런 벌을 준다 하고 딱 사령관이 결정을 내리게 되면요, 장병들 다 모아놓고 웅덩이 그 둘레 모여놓고요, 당신이 다 벗고선요, 당신이 들어가서 그 정해진 몇 시간이고 그걸 당신 속에 들어가서 꽁꽁 얼도록 벌을 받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와서 이것은 빠따를 10대 때리는 거다, 20대 때리는 거다 하면 사고 낸 사람들에게 방맹이를 지어가지고요, 그냥 그 얼어붙은 자기 몸을 그렇게 패라고 했다는 거예요. 안 패게 되면 가만 안 둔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병들이 맞을 것을 자기가 전부 맞는다는 거예요. 대단해요, 안 대단해요? 네. 그러니까 막 그냥 그 때리면서도 자기가 맞을 걸 대신 맞고 자기가 물속에 들어갈 대신 들어가서 그러고 그러니까요. 그 사람들은 막 겉에서 막 동동을 막 운대는 거예요. 근데 그 사람들만 운대는 게 아니라 전장병이 막 운대는 거예요. 그걸 보고요. 왜 그럴까요? 너무나 감동이 돼가지고요. 그러니까 뭐든지 일사천리죠. 그러니까 <laughs> 전군에서 항상 1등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 사령관 하나 때문에. 그 집사님이거든요. 근데 언젠가 어느 교회 가서 부흥회를 하는데 그분이 와서 인사를 해요. 아니 웬일이요? 그랬더니 아 이제 군복을 벗고요, 제가 신학을 하고 목사가 됐습니다 그러더라고요. 할렐루야. 그분 위해서 한번 박수 해봐요. <laughs> 네. 그때는 그분이 사령관인데 집사였는데, 야, 우리 한국교회 집사는 그만두고 목사가 그 정도로 한다고 하게 되면 그 교인들이 얼마나 신앙이 좋아지고 그 교인들이 사고를 정말 치겠나, 정말로 어려움을 주겠나, 그런 선생님이라고 하면 정말로 최고 아닌가. 정말 예수 믿는 집사님이니까 이제 그런 사람이 났는데, 그 후에 또 그전에도 그런 사람을 들어본 일이 없어요. 그 사람 하나밖에는. 제가 가지고 물론 부흥한 그 부대니까 그걸 기억하게 되거든요. 아멘. 네. 그리고 저희 시대는 지금으로부터 5, 60년 전, 70년 전 그때는요, 교회학교 어느 교회든지 교회학교 중학생이면 대개 주일학교 교사를 시켜요. 고등학생들도 그렇지만 중학교서부터 교사를 시켜요. 우리 <laughs> 아마 임 목사님도 중학생 때 교사했는지 모르겠어요. 그때는 어렸을 때 다 교사를 시켜요. 네. 제가 예수 믿자마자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을 갖다가 교회에서 교사를 시키는 바람에, 네, 뭘 알아야죠. 신구약 성경 그만두고 신약 성경 한번 읽지도 못했는데 교사라고 선생님이라고 그러니까 이거 아무것도 모르는 어린 사람이 선생님 선생님 하니까 힘들어요, 안 힘들어요? 너무 힘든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서부터는 뭘 알아야 뭘 가르칠 거 아니에요. 뭐 알아야 기도도 하죠. 그러니까 기도를 자꾸 할 수밖에 없고, 성경을 읽을 수밖에 없고, 다른 한테 물을 수밖에 없고. 그래서 저 그때 깨달은, 아하, 만약에 교사를 안 시켜놓으면 이렇게 부지런히 하지도 않고 성경 읽지도 않고 또 모범을 보이려고 하지 않을 텐데, 교사를 시켜놓으니까 아이고, 이게 가르치는 것보다 내가 배우는구나. 아멘. 네. 그래서 선생님이 된다고 하는 것은요, 남을 가르친다. 제 경험은 그래요. 가르친다는 것보다 제가 먼저 배우는 거예요. 네. 먼저 배우게 되고 먼저 노력하게 되고요. 네. 그래서 그것을 제가 이제 교사하면서 많이 겪었거든요. 근데 한 번은 코피가 막 터지고 밥 먹을 새도 없고 밤을 새워서 일하고 열심을 내서 그렇게 며칠을 성탄 준비를 하는데, 네, 그 담임하는 주의 종이 왔다 갔다 하며 보면서도 잘하는 것만 열심히 해요, 해요. 그러면서 잘 안 되는 칭찬을 한 번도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욕이 생겼어요, 이제.
아니, 내가 이렇게 코피를 쏟으며 하는 걸 알면서도 보면서도 어떻게 칭찬 한 번도 안 할까? 이게 정말, 예? 나를 갖다 무시하는 건가? 이게 정말 이해가 안 돼요. 한 번은 너무 속상해서요, 처리한 다음에 물어봤어요. 네? <laughs> 아니, 이렇게 하게 되면 내가 어제도 밤 꼬박 새우고 저녁도 굶고 이렇게 했는데 너무 내가 이상해서 여쭤보겠습니다. 아니, 제가 뭐 잘못한 거 있습니까? 아니요. 잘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잘한다, 수고한다 한마디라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랬더니 뭐라는지 아세요? 너무 그렇게 열심히 하고 그렇게 희생적으로 하게 되면 자기도 모르게, 예? 자만심이 생기는데 최 선생은 가만히 보니까 교만이 싹 트는 것 같아. <laughs> 그러니까 그 교만을 갖다 어려서부터 싹 꺾어놔야 되는데, 예? 그래서 훌륭한 사람 되게 하려고 내가 일부러 잘했다는 칭찬 절대 안 한다는 거예요. 이렇게 들어보니까 이해가 좀 되더라고요. 그렇게 날 꺾어놓더라니까요. 교사가 되면 내가 선생이라고 선생 자격도 없는 걸 선생 선생 부르니까 교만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대로 크게 되면 굵은 나무는 꺾어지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어려서부터 그렇게 딱 꺾어놔 버리고요. 겸손하게 해야 된다. 그러면서 설명을 하더라고요. 그걸 내가 잊을 수가 없어요. 야, 그런 주의 종을 만나는 것도 이게 복이라구나. 어? 그러니까 우리 선생님들도 칭찬 열심히 하는데도 누가 칭찬 안 해주고 담임 목사님이 찾아보지도 않고, 동네가 다 아는데 전교인들이 다 아는데 내가 이렇게 희생하고 10년 20년을 봉사했는데도 한 번도 찾아오지도 않고 인사도 잘 안 받으시고 뭐 기도도 안 해주시고 그러거든. 아하, 나를 훌륭하게 만들려고 그러는구나 하는 제가 그때 생각한 것처럼 그렇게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네. 그러면 예수님은 몇 가지를 말씀하고 있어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요. 첫째, 그 한마디로 말하게 되면 자기 부정이거든요. 그렇죠? 네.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 여러분 마태복음 또 누가복음 마가복음에 다 있지만 특별히 마가복음 10장 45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내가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고 도리어 뭐라 했다고요? 도리어 섬기러 왔다. 아멘. 그래서 주님이 선생이 되어가지고 주님이 되셔가지고 섬기러 오셨다. 섬김을 받으러 온 게 아니다. 그분은 당연히 섬김을 받아야죠. 그냥 우리 보통 사람 같은 선생이 아니잖아요. 최고의 선생 아니에요. 그분이 창조주예요. 바로 아멘. 네, 그분이 구세주예요. 그분이 만왕의 왕이에요. 상전 중에 상전이에요. 주님 중에 주님이에요. 아멘. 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나는 섬기러 받은 온 거 아니다. 아? 바로 너희들을 섬기러 왔다. 할렐루야. 그래서 내가 너희들이 말한 대로 주님과 선생님 되어서 제자 때 너희들이 발을 씻겼잖느냐. 이게 뭐냐? 낮아지고 섬기는 거다. 하늘에서 땅에까지, 땅에서 세상에 구유에까지 낮아지고, 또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예수님의 일대기 생애에 대해서 이사야 53장 쭉 기록했는데, 거기 12절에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서 우리가 죽을 것을 대신 십자가에 못 박아 죽으신 거 아니에요? 아까 그 포부대 사령관이 사병이 일 저지른 걸 대신 자기가 일 저지른 것처럼 법대로는 해야 되니까 자기가 그 벌을 받기 위해서 벌게벗고 얼음을 깨고 들어가서 몇 시간씩 벌을 쓰고, 자기가 또 나와가지고 또 이런 벌은 맞다 몇 대 때린다고 결정이 됐으니까 날 때려라 하고 그 사람에게 방맹이를 쥐어줘가지고 매를 스스로 맞는 것. 그게 바로 예수님 정신 아니겠어요? 아멘? 네. 그래서 낮아지고 낮아졌어요. 그러면 예수님께서는 또 마태복음 16장 베드로에게 반석에 교회를 세우겠다 가지고 쭉 나가시다가 그때 가서 하신 말씀이 뭐예요? 예? 바로 나를 따르려거든 같이 하세요. 자기를 부인하고 나를 따르라. 예. 자기를 부인하고 나를 따르라. 그 나를 따르는 것도 그냥 따르지 말고 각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르라. 자기 부인이에요. 같이 하세요. 자기 부인. 아, 선생님이 되려고 하면, 올바른 선생님이 되려면 예수님을 닮아야 되는데 최고 선생님이니까 예수님은 선생의 자격이 99%에 100%예요. 100%예요. 그런 100% 선생님이 바로 가르쳐 주신 것이 자기 부정이거든요. 첫째, 낮아지고, 네, 누구보다 낮아져야 돼요? 제자들의 발을 씻으려니까 의자에 앉혀놓고 밑에 무릎을 꿇고 씻어야 되잖아요. 제자들보다 낮아지는 거예요, 먼저. 그렇죠? 그리고 그건 자기 부정이 없이는 안 되잖아요. 네, 자기 부인, 네, 자기를 부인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렇게 돼야 섬길 수가 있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자기 부정을 하지 못하면 선생님이 될 수가 없구나. 그래서 항상 자기를 부인하면서 그러면서 바로 낮아져서 제자들의 발을 씻는 것처럼 섬겨야 되겠다. 아멘. 그것이 바로 이 본문의 예수 선생님에 대한 얘기예요. 그리고 그거로 끝나지 않아요. 내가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섬기러 왔다. 그리고 그 다음 구절이 더 기가 막힌 구절이에요. 너희들을 위해서 바로 제물이 되러 왔다는 거예요. 같이 하세요. 속죄제물. 속죄제물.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선생님이 되려면 제자들의 속죄제물이 되는 거예요. 제자들의 모든 잘못을 잠깐 부둥켜 안는 거예요. 그렇죠? 엄마, 아빠들이 자기 자녀들이 동네 아이들하고 싸우게 되면요, 가서 남을 때려요, 자기 아이를 때려요? 남만 때렸나 봐? 말이 없는 거예요. <laughs> 제대로 된 부모는 자기 자식을 끌고 들으면서 때리잖아요. 근데 왜 내 때렸느냐고 저놈을 때리는 부모가 있을까요, 정말? 그건 말이 안 되지, 그건. 네. 그와 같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속죄제물까지 되셨다. 아멘. 네, 대단한 얘기죠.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제물이 되신 것은 예수님 그 선생님이 잘못해서 그래요? 제자인 우리 때문에 그렇게 한 거예요. 제자인 우리 때문에 다 당한 거 아니겠어요? 아멘. 그래서 몇 가지는 바로 그거예요. 같이 하세요. 자기 부인, 자기 부인, 섬기는 생활, 네, 제물되는 삶, 네, 네, 그것이 최고의 선생님이다. 우리 교회 학교 선생님은 최고의 스승 되시는 바로 예수님을 닮기 위해서 기도하고 애를 쓴다고 하면 큰 복이 임하는 줄 믿습니다. 네, 그래서 예수님이 그럼 어느 정도 낮아지고 그렇게 십자가 지고 우리 죽을 걸 대신 죽어 제물까지 되시고 나선 어떻게 됐느냐 하는 것은 성경이 이제 답변을 해주겠어요. 한번 빌립보서 2장 5절부터 한번 읽어봅시다. 신약성경 빌립보서 2장 5절 찾으세요? 한번 같이 읽어봐요. 뜻을 생각하면서. 제 설교가 필요 없어요. 여기 다 내용이 있기 때문에. 5절 시작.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어 종의 형체를 가져 사람들과 같이 되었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났으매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대속제물 된 거죠. 이러므로 결론이요. 이제 결과가 그렇게 선생 노릇을 그렇게 했더니 그 말이죠. 9절 읽어요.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자기를 비어 종의 모습으로 낮아졌다 그러죠. 종. 제일 하발치가 종 아니에요? 그렇게 낮아지셔서 섬기셨단 말이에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그냥 두시지 아니하고 지극히 높이셨다. 같이 지극히 높이셨다. 네, 지극히 높이셨다. 그리고 그 이름을 뛰어나게 하셨다. 모든 세계에서 가장 뛰어난, 네, 인간의 생명은, 육신의 생명은 100년 안 되지만 명예는 영원히 가는 거거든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나님께서 그렇게 명예적으로 복을 주셨다 하는 것이죠. 아멘. 그리고 모든 천하 만민이 다 그 예수 앞에 무릎을 꿇게 하셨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만왕의 왕이 되게 하셨다는 거예요. 아멘. 예, 우리 교사님들도 다 모든 면에서 왕 같은 제사장들, 왕 같은 그런 훌륭한 분들 될 수 있게 될 축복합니다. 아멘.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그 예수님을 주님이라 선생님이라 그렇게 칭하게 하셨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예수님처럼 선생님 노릇만 할 수 있다고 하면 여러분들이 그렇게 최고로 하나님이 모든 면에서 보장해 주시고 높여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자, 이런 교사가 되기 위해서 또 이런 교사가 되게 하옵소서.
그런 제목을 가지고 한번 합심해서 우리 교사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우리 최고의 스승 되시는 또 우리 담임 목사님, 그리고 또 교역자님들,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들, 목자들, 또 선교회 임원들, 성가대 임원들, 이런 분들 위해서 한번 합심해서 우리 기도합시다. 예수도 함께 하옵소서. 한번 합심해 기도합니다.